2차 납세 의무자 사건입니다. 왜 모르는 법인 세금을 내야하나요? 하면서 제가 칼럼을 하나 쓴 게 있는데, 이 경우가 이제 오빠하고 여동생이 있었는데 아버지를 일찍 여의어가지고 오빠가 이제 가장 노릇하면서 이제 여동생하고 같이 잘 보살피면서 이제 성인이 됐는데, 여동생도 이제 시집을 갔고 애기들 가지고 데리고 있고, 그런데 이제 오빠는 자꾸 사업을 이제 사업을 하다 보니까 자꾸 뭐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IMF 때 크게 이제 실패를 하고 다시 재기를 도모하고 있는데, 사업하는 사람은 또 사업을 안 하면은 좀 있으시고 그거 외에는 또 대안이 없으니까, 아, 이것만 하면은 이제는 진짜 성공할 거야 라고 이제 그런 항시 착각 아닌 착각이 많이 들어온다고 그래요. 물론 이제 다 실패하는 건 아니고, 그런데 이제 사업하는 사람들이 다 몇 번의 실패를 통해 가지고 이제 성공을 하니까, 중국에서 보이차를 사오는 사람이요, 이번에는 내가 안 속아야지 하면서도 5번이나 속았다 하더라고요. 결국은 계속 속는 겁니다. 그렇게 참 그렇게 운때를 맞추기가 쉽지가 않고 이렇게 변별력 가지기가 쉽지 않다 이거죠. 당사자 입장에서는. 그래서 이제 오빠가 여동생한테 이번에는 진짜 될 것 같아. 회사 하나 세워서 진짜 이제 사업이 하면은 될 것 같다. 그러니까 오빠가 여동생한테 이제 돈 좀 어떻게 좀 만들어 달라 이거죠. 돈 벌면 갚아줄 테니까. 그런데 이제 여동생 입장에서는 돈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불안불안하면서도 남편 몰래 집을 담보 잡아가지고 대출 받아가지고 오빠한테 줬죠. 줬는데 이 사람 같은 경우가 오빠가 그렇게 해서 잘 될 줄 알았는데, 잘 될 줄 알았어요. 잘 될 줄 알았는데 안 돼버린 거예요. 안 돼버리니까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이제 오빠의 그 사업 실패 부도의 영향이 여동생한테 온 거죠. 여동생한테 오면은 그 여동생 담보로 대출받은 집이 결국은 경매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애꿎은 남편은 너희 집안 사람 때문에, 너희 처가 사람 때문에 왜 내가 이렇게 피해를 받아야 되니 하면서 당연히 다툴 거 아닙니까? 그러면 가정불화가 심화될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경제적인 고통을 또 당하고, 그러니까 이제 가장으로서 힘이 든 거죠. 그러니까 간암으로 세상을 떠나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자식들은 그때 5살, 11살이었고, 그러면 이제 결국은 여동생 입장에서는 남편 없이 혼자 이제 가정을, 애들을 키워야 되니까 어떻게든지 이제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렇게 해서 고생고생하면서 5년이 지난 겁니다. 근데 어느 날 이제 집에 오니까 세무서로부터 무슨 봉투 하나가 왔는데, 보통 여러분들 모두 세무서로부터 무슨 편지 받으면요, 봉투 오면요, 그 기분 좋습니까? 가슴이 덜컥덜컥해요. 무슨 안내 통지문이 태반이겠지만 그 중에 고지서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 이제 이 사람이 열어보니까 납부 통지서다 이거예요. 오빠 회사에 어느 해 사업연도 가령 이제 2016, 17년도 사업연도라고 할게요. 2017 사업연도 법인세 체납액을 출자 비율에 따른 금액만큼 납부하세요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동생은 이 말이 무슨 말인지를 모르죠. 한글은 알아도 이 내용이 무슨 말인지를 모르겠다 이거예요. 읽어봐도 모르겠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세무서로 달려가야죠. 그리고 담당자 불러서 찾아가지고, 아니 나는 이 회사하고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게 나한테 날라오죠? 그러니까 세무서 직원은 이제 이런 경우를 너무 많이 보는 거죠. 너무 비일비재예요. 비일비재. 그러니까 세무서 직원은 너무 이제 능숙하게 여동생의 흥분을 진정시키고자 살살 달리면서 차분하게 설명해 주는 거죠. 아, 그때 오빠가 회사 설립할 때 오빠 40% 그리고 지금 민원인 30% 이렇게 해가지고 총 60% 주식을 소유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50%만 넘으면 50%, 51, 그 당시 이제 50%, 지금은 이제 50% 플러스 한 주, 그 전에는 이제 51% 초과하면 과점주주로 보거든요. 그러니까 과점주주로 봐서 2차 납세 의무자로 지정을 했습니다. 2차 납세 의무자라는 거는 간단해요. 그러니까 보증인의 개념이라고 보면 됩니다. 보증인. 그러니까 주된 납세 의무자가 있는데 그 법인이 주된 납세 의무자인데 세금을 못 내요. 낼 만한 능력이 안 되면 과점주주가 내라. 과점주주는 이제 이런 특수관계자들을 다 합해요. 오빠하고 여동생은 특수관계자니까 합해버리고, 배우자 이런 거 합해버려. 주식 합해가지고 50%, 50% 플러스 한 주만 더 넘으면 과점주주로 해가지고 너희들이 책임져라. 지분 비율, 주식 지분 비율만큼 책임지라 이겁니다. 가령 내가 이제 <coughs> 1억이 체납액이다. 그러면 내가 40% 가지고 있고 여동생이 30% 가지고 있다. 그러면 나는 4천만 원, 그리고 여동생은 3천만 원에 대해서 세금을 부담을 해야 된다 이거죠. 근데 이렇게 말을 해줘도 여동생은 이해가 되지 않죠. 아니, 저는 회사 주식을 가져본 적이 없다니까요. 지금 나 이게 처음 듣는 사람이다. 나한테 무슨 주식이 있어요? 라고 하니까 그 오빠가 여동생 몰래 이렇게 명의를 도용해 가지고 주식을 이렇게 분산을 해 놓은 거죠. 자기 입장으로 100% 만들면 되는데 요즘 뭐 혼자 1인 회사라 하면은 1인 주식회사라 하면 사람들 시선이 좀 안 좋고 또 어디 입찰하고 뭐 이렇게 할 때는 그런 것이 이제 약점이 되니까 그래서 분산을 해 놓는 거죠, 명의를. 근데 이제 명의를 빌린다고 이렇게 해서 빌리면 그쪽도 알 건데 이거는 여동생이니까 일방적으로 빌려버린 거죠. 일방적으로 해버리고. 근데 인감증명서가 들어갈 건데 인감증명서를 그러면 누가 떼어줬냐 그러라고 이렇게 하면은 물론 이제 회사 설립한다고 잠깐 이거 좀 필요하다, 서류 좀 그러면은 가지고 오면 그것 가지고 이제 자기가 그냥 여기도 써버리고 저기도 써버리고 그렇게 하는 거죠. 쪽을 행사하는 경우는 법인의 세금 체납액에 대해 2차 납세 의무자로서 지분만큼 책임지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세무공무원을 설명해주고 억울한 게 있으시면 불복해서 구제를 받아보십시오. 제가 볼 때는 그 구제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이렇게 달래주는 거예요. 구제 받을 수 없다고 말하면 성질 내니까 일단 무조건 그렇게 말을 해주는 게 지혜죠. 여동생은 참 허탈했어요. 지난 모든 일을 잊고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악착같이 버티고 있는데 알지도 못하는 법인의 세금까지 내라 하니까 오빠가 한없이 원망스러운 겁니다. 여동생은 세무서 직원을 붙들고 사정을 해봤어요. 제발 좀 살려달라고. 내가 어떻게 사냐고. 돈이 있어야 내죠. 그리고 내가 가져보지 않은 주식 가지고 알지도 못하는 회사의 법인 세금을 왜 내가 내야 합니까? 라고 이렇게 하는데 결국 돌아오는 답변은 불복을 하세요. 세무공무원 입장에서는 이게 전부입니다. 여동생은 그래서 불복 청구를 했어요. 그리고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그런데 이 경우는 참 그래도 해피한 케이스입니다. 왜? 인용이 됐으니까. 그 여동생의 진심이 통했는지 다행히 여동생 구제받았다 이겁니다.
그 결정문에는 이런 표현이 있어요. 어린 두 아이를 키워야 하는 전업주부이고 주주로 등재된 기간 아무런 소득이 없는 점, 법인에 실제 근무하지 않았다고 직원들이 진술하는 점 등으로 미루어볼 때 A법인의 주주로 등재돼 외형상 가점주주에 해당한다 하더라도 명의만 등록된 형식상 주주일 뿐 그 권리를 실질적으로 행사한 실질적 주주이거나 경영을 사실상 지배하는 자로 보기 어려우므로 처분청이 청구인을 청구의 법인의 제2차 납세의무자로 지정하고 납부 통지를 한 처분은 잘못이 있는 것으로 판단된다. 누가 이런 결정문을 적었는지 참 잘 적었어요. 진짜 그 사람의 입장에서 참 위해 주려고 적은 결정문이다. 저는 이 결정문 문구만 봐도 그 세무공무원들의 그 마음 상태를 다 어느 정도 읽을 수 있습니다. 왜? 하도 부딪혀 본 사람이기 때문에. 저만큼 세무공무원하고 많이 부딪혀 본 사람은 없어요. 제가 5년 동안 결재하면서 처음에는 아 그러세요 할 때는 엄청 인기 좋습니다. 인기 한 2년 동안 인기가 좋았어요. 전부 다 우리 과만 올려 하고 법무과로만 막 올려고 했다니까요. 예전에는 그래가지고 인사 청탁할 때는 막 그 조사 1국장, 서울청 조사 1국장 정도 청탁이면은 제일 후순위예요. 후순위. 그 정도로 인기가 좋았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거는 왜 그래요? 이거는 근거는 뭡니까? 이거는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요? 이렇게 <clears throat> 이 말 하는 순간에 이제 힘들어져 버린 겁니다. 사람들이 다 그렇게 되면 피곤해해요. 그런데 법무과가 법리 중심으로 가자라고 했을 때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눈 감고 알아서 하세요. 이렇게 하면은 알아서 하니까 그냥 좋아라 하죠. 그러니까 관리자가 세법을 따지지 마라 라고 이렇게 저를 위해 주는 사람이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면 왜 그럽니까? 그러니까 세법을 따지면 쫀쫀해진다 얘기해요. 그러니까 국세청이라는 조직이 어떻게 보면 이렇게 직원이 이렇게 운영하는 조직이다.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만일 삐딱하게 봐버리면 기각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아니 주주로 등재되어 있는 거는 사실 아니야. 30% 등재되어 있으니까 지금 내가 이거를 등재되어 있다는 거는 언제든지 내가 주주로서 권리 행사를 할 수 있다 이거지. 그러니까 내가 당장 안 했다 하더라도 언젠가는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언제든지 있었는데 그를 그러니까 형식상 주주라고 볼 수 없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해버리면은 그거는 기각결정문 나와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말하는 거는 너무 쉬워요. 막 10분이면 그 기각결정만 만들어 버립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인용결정문 만들어 보려면은 그 사람 주장을 다 보고 또 내가 속지 않았나 하면서 이렇게 보고 자기가 이렇게 판단한 것이 잘못되지 않았나 이렇게 하면서 판단을 하고 또 결재를 올릴 때 윗분한테도 <coughs> 자기가 그런 논리가 전해져야죠. 왜냐하면은 자꾸 인용 결정문을 하면은 뭐를 의심을 사는 거예요. 의심을 산다고 그거를 두려워해요, 직원들이. 그러니까 법리에 따라서 나는 이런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를 그냥 감사에 안 걸리려고 일단은 기각결정문은 감사에 안 걸리는데 인용을 하면은 감사 대상으로 일단 자료가 소스가 추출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인용 안 하려고 하죠. 또 그리고 또 뭐 돈 먹고 뭐 이렇게 인용해 주는 식으로 이렇게 의심 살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웬만해서는 나하고 관계없는 그런 사건, 무관한 사건은 웬만해서는 인용 안 하려고 한다 라는 게 어떤 이제 기각맨들의 이제 심리죠. 심리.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또 자기하고 인연이 있고 아주 용쓰고 이런 사람은 또 해주려고 하고 그럽니다. 실제 세정 현실에서는 이와 같은 일들이 빈번히 발생하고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참 이런 세금 사건으로 이렇게 과세받고 이런 걸 불복해서 풀어내고 이런 것이 쉬운 일이 아니다. 그런데 뭐 하고 나면 전부 다 이렇게 당사자들은 당연한 거다, 당연한 거다 생각하는 거예요. 그럼 당연하면 본인들이 풀어야지 뭐 하려고 전문가한테 돈 줘가면서 푸냐 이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회장이 그런 사람들이 이제 두 유형이 있어요. 고 변호사 덕분에 내가 이렇게 곤혹을 곤경에서 벗어났다, 고맙다 라고 하는 분이 있고, 네가 한 게 뭔데 하면서 내가 이런 어려움을 처했는데 내가 이런 곤경을 내가 꿋꿋하게 극복을 했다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후자가 태반이죠 다. 근데 그렇게 그런 마인드로 사셨으니까 또 부자도 되고 그러는 거죠. 사람의 본능이 다 그런 것 같아요. 결국 이 사건을 통해서 명의는 함부로 빌려줘서도 안 되고 빌려주라고 말해서도 안 되고 더더욱 도용해서는 안 될 일이다. 항시 내가 재산이 있어야만이, 소득이 있어야만이 세금 내는 게 아니다 라는 것을 꼭 명심을 해야 됩니다. 이런 대학생들도 항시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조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상입니다.